당신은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는가? 사람마다 자신이 걸어야 할 길이 있다. 정치인도 정치인이 걸어야 할 바른 길이 있다. 깨끗한 정치, 국민과의 약속 실천, 위기 극복 리더십. 박근혜가 걸어온 길, 그것은 정치인이 걸어야 할 바른 길. 그가 걸어온 길을 보라. 그가 걸어갈 길이 보인다. 박근혜와 함께 갑시다. 경상남도의 길을 함께 갑시다. 기호 2번 박근혜.